스쿠버 다이빙을 배우려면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의 정식 명칭은 스킨 스쿠버 다이빙이며 스킨 다이빙과 스쿠버 다이빙의 합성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킨 다이빙은 프리다이빙과 스노클링을 통칭한다고 해도 무방할 듯합니다. 즉, 공기통을 매지 않고 하는 다이빙을 말합니다. 스킨 스쿠버 다이빙이 정식 명칭이었으나 레크레이션 스쿠버 교육단체가 늘어나며 스킨 다이빙을 배우지 못하고 외국에서 스쿠버 다이빙만 배우고 라이센스를 받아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수중에서 중심을 잡고 안정된 유영을 하고 원하는 대로 수심을 조절하며 편안하게 수중을 유영하기 위해서는 스킨 다이빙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스킨 다이빙을 통해 자신의 폐의 공기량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 스킨 다이빙을 수영을 못하기 때문에 건너뛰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스킨 다이빙도 스쿠버 다이빙처럼 수영을 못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기본 교육만 잠깐 배워두면 평생을 즐길 수 있는 것이 스킨 다이빙입니다. 부모님들과 함께 받은 스킨 다이빙 교육은 어린 자녀들에게 평생의 추억이며 꼭 필요한 가장 중요한 교육이 됩니다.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안전하게 스노클링 교육부터 시작하는 스노클링 교육을 통해 물공포증을 극복하고 스킨 다이빙을 기본으로 한 스쿠버 다이빙까지 올바른 스킨 스쿠버 다이빙 교육, 대한체육협회 공식 수중 교육단체 시마스의 올바른 스킨 스쿠버 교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대한민국 생활체육 지도자 일명 시마스 마스터 인스트럭터 최규진 강사였습니다.